예.
난 눈썰미가 없는 것 같아.
아이고, 예.
따라하는 걸 잘 못해.
아내는 내가 부족해가지고
그렇다고 내 것도 못하지만 <laughs>
교수님 있는 거죠.
신경을 쓰더라.
눈썰미 없는 거 맞아요.
아니야, 딴 게
따라하기를 잘해야 돼요.
그렇게 해요.
아니, 그 뭘 하면은 운영위원 회의를 해가 하지 미치 저길이라고 후덕닥 참다.
이제 간혹 굵고 이게 보이잖아요. 그죠?
그 뭐야, 연료가 그 방호벽 치는 거 있지.
반듯하지 않고 삐뚤어지고, 예.
그렇지. 아, 그 뭐 위에서 보기가 좀
이게 묘신자예요?
예, 매우 진짜예.
뭐하다 해가 그 뒤에 연료가 뒤에 그 나무를 붙이고 또 하나 이거 쳤거든.
최추자예.
너무 세 단에 그래 있긴 해.
예.
나무목까지.
어긋나게 해놨지, 예. 좀 보면 한 줄 같은 줄 알아요.
아니, 나무 비는 게 아니고 뒤에 그 소 공원을 만들었거든. 이게 공원을 보니까 우리 연료 가기 그
새끼를 잡. 여기는 슬립자에 나목자 밑에 있잖아요.
그래서.
이게 이어와 있잖아요.
그래요.
근데 여기 한 개 더 있잖아요, 지금. 예?
아, 이게 묘신이 아니네, 그러니까.
예.
나무목이네. 설립의 나무목이라.
사람 일자 두 개 아닙니까? 사람 일자 두 개. 병사 조를 할 때 그걸 이렇게 해놨잖아요.
사람 인자예요?
사람 일자 두 개. 슬립자 밑에.
아, 설립자 밑에는 나무목이고요.
뭐 밑에 나무 돼 있잖아요, 그래요.
예, 나무목이네.
사람인 두 개 되잖아요.
나무목이 아니고 사람인 두 개예요?
예, 밑에 요는 사람인 두 개라. 석글자.
이리 나누니까 이게 매우신.
요게 요가 가야 되는데, 지금 요 있는 거 비슷하겠네요.
맞아, 밑에. 예.
이것도 나무 비슷하잖아요. 근데 이리 돼갖고 이걸 밑에다 따로 해놔요.
그래.
요걸 짧게 하고, 글자가 막 자리를 바꾸는 거지.
맞아요. 예전 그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. 어떤 건 복잡한 게 아주 쉽게도 나오고.
그걸 이제 이체자 이렇게 해서 모양은 틀리는데 같은 글자들이 많습니다.
보배지는 점을 1에 3개를 만들어 놨구나. <laughs>
자울소도 해놨지요.
예.
예. 이런 거 나중에 행서 가면 다 이래 대품 초수 가면 지금 세계 일 안 하고 소자 딱 써고 돌리면 끝이에요. 그 예서에서 초수로 변형됩니다.
미세한 이 변화들을 잘 따라해 주셔야 돼. 조금 좀 삐뚤어요. 밑에가 굵어요.
밑에 굵어졌네. 예술적인가?
이런 어쨌든 특이하지. 속, 오.
이렇게.
이 어느 있잖아요. 벌써 연 붙었고 연 떨주고, 예? 길이가 같지 않고, 예, 이거 좀 더 길게 나오고,
여기는 뭐부터 이렇게 돼 있네.
예.
똑같은 자인데도 다 틀려.
같은 성이다. 15자 중에서 성이 여섯.
성자 저번주에도 많이 나왔는데 계속 성, 무슨 성, 무슨 성.
다 틀려. 여기도 네 개나 나오는데 모양이 다 틀린데.
그 획 하나하나가 조금씩 다 틀리지. 그런 저번주에 뭐 많이 나온다 하나 이제 쓰지 말고 다음 주 쓰라는 계십니까? 대부분 다 그런 소리 한다고.
처음에도 다 그랬어요.
예, 일반인들 다 뭐, 아, 선생님 그거 썼는데 지겹더라, 막.
처음에 다 그래. 예.
그거 빼고 해주세요 하는데. 그게 핵심이라, 이거 글씨에.
맞아요.
같은 건 올 때 어떤 변화를 줄까?
그러는데 예천에서 배울 때는 그걸 모르는 거 같아요.
예. 그거 빼부지요.
예, 빼뿌려.
<laughs> 예. 선생님, 쓰는 나도 지겹버려. 사람이 습성이래요. 같은 거 자꾸 반복되면 지겹거든.
이 글귀 구자는 어디에 많이 쓰는 자예요?
굵기 구자요?
예.
굵기 쓸 때 쓰지요. 근데 이건 고구려에 나오잖아요. 고구려에.
아, 고구려 할 때 구자.
예.
그러니까.
구절 할 때 다 나오죠.
그래갖고 이거 많이 안 쓰는 자 같아갖고 물어보는 거예요.
고려는 이게 이제
구모성이래, 구모성.
구모성.
오리성, 구모성, 이런 성 이름은 나와 있게 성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.
아, 그래서 이 성이
예, 예.
안시성, 무슨 성,
전부 다,
거기 빼보면 뜻이 안 되잖아요.
광개토왕이 거기 정벌 했는데 뭐 자기 성 지켰는 거 이런 걸 다 공적비에 세워놨으니.
에, 구모성이고, 오리성이고, 잡진성이고, 그래.
예. 예.
이거 성이네, 전부 다.
예. 성 이름이잖아요.
그러니까 안시성, 무슨 성, 뭐 다 많잖아.
그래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이걸 빼뿌리면은 글이 안 되네.
말이 안 되지, 그게.
그래.
<laughs> 그래, 그걸 모르잖아.
그걸 이제 광개토왕이 이제 그걸 성을 갖다가 지켜내고 뭐 넓혔다. 그 성을 넓혔다. 그런 공적비니까 뭐
음,
전부 성이지. 완전히.
그래서 이래성이 많이 나오는 거야. 역사를 배우는 거네. <laughs> 글씨 쓰는 게 아니고 역사를 배워.
저는 주몽 드라마 했잖아요. 예?
그래.
그게 다 여기서 기준으로 드라마를 만든 거예요.
예. 감사합니다.
뭐 성, 뭐.
<laughs>